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집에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그 이제 출산을 앞둔 어머니들이 굉장히 좀 걱정이 되실 것 같아요.
음, 그럼요. 네.
또 걱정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기분도 우울해지잖아요.
무섭죠. 이제 출산이 가까울수록.
네, 제가 예전에 저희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말이 그렇답니다. 동생이 하는 말이 절대로 시집가지 마라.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네, 그,
근데, 근데 우리는 잊고 또 낳고 또 낳고 그러죠.
그렇죠. 네, 출, 음.
근데 두 번째 낳는다고 해서 안 무서운 게 아니에요. 이렇게 아는 게 더 무서운 거 알죠?
아, 그렇죠. 더 무섭죠.
네.
그래서 이제 어, 출산을 앞두고 그 임신 후기부터 시작해서 출산까지 좀 더 어, 내가 긴장되어 있는 나의 몸을 좀 더 릴렉스 시키면서 이제 출산을 준비를 하다 보면은 좀 더 편안하게 그래도 통증도 조금 잊을 수도 있고 그렇게.
음, 음, 네. 네. 음. 이게 마음이 긴장을 하면 사실은 아픈 게 더 아프잖아요.
응. 그렇죠. 주사 맞을 때 힘 빼라고 하는 거 이야기 들으셨죠?
음. 어. 경직되고 막 이러면.
네, 딱딱한데 주사 바늘 넣어보세요.
네.
바늘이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네네네네.
<laughs> 네, 그래서 좀 더 릴렉스하고 편안하게 그리고 우울한 마음을 좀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그 통증 완화 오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것은요, 이제 이런 아, 호호바 오일입니다.
네.
호호바 오일은 우리 인체의 어떤 피지 성분과 가장 유사하다고 해서 이제, 어, 흡수도 되게 잘 되고, 그래서 어, 오늘 우리 통증 오일에 굉장히 적합한 오일이라고 생각해서 준비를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비타민 E는 어, 이제 아무래도 예, 보존제 이 오일들이 네, 오랫동안 또 이렇게 장시간 또 사용할 수도 있, 으니까 어, 보, 네, 산화되는 것을 망, 방지할 수 있도록 하고요.
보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네. 산화되는 거를 막을 수 있도록. 네. 네.
그 다음에 오십 밀리리터 공병입니다. 저희가 오십 밀리리터 공병을 준비했지만 또 우리가 인체 사이즈에 따라 가지고 그 오일 소비, 소비량이 달라질 거지 않습니까?
음, 네. 인체 사이즈에 따라서요. 배가 더 나온 사람은 더 많이 <laughs> 준비하고. 어째 비율만 네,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네. 그래서 어, 좀 신체가 이렇게 크신 분들은 또 오일 소비량이 더 많으실 수도 있고.
너무 슬프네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오십 밀리리터를 준비를 했고요.
네.
자, 에센셜 오일은 주로 그, 그 꽃에서 나온 오일들 위주로 많이 했는데, 꽃에서 나온 오일들의 그 공통점이 있습니다.
네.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것.
네, 맞아요. 꽃향기 맡으면 기분 좋죠.
네. 그리고 오일이 이제 좀 더 릴렉스를 시켜주는 거.
음.
우리가 긴장된 마음을 이렇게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거.
네. 네. 편안하게.
그래서 꽃에서 마- 나온 라벤더, 또 clary sage. 굉장히 clary sage 향기를 맡으면은 진짜 릴렉스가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기 좋아하는 일랑일랑.
네.
네. 일랑일랑은 그 인도네시아 같은 데서는 체험제라고도 이렇게 네, 쓰이는데 그 실제로 체험의 역할을 하사, 해설하기보다는 일랑일랑 속에 있는 성분이 약간 몰핀하고 유사한 그런 기능을 갖는다.
네, 맞아요. 체음제로도 쓰이는. 음, 좀 취하게 하는 막 이런.
네네네, 취하게 하는 그런. 그래서 이 일랑일랑에 의해서 약 통증을 좀 잊게 만들어주는, 통증이 안 생기는 건 아니, 아닌데 내가 통증을 잊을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경험을 갖게 해주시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또 그 제라늄, 제라늄도 꽃에서 나온 오일이지 않습니까?
제라늄.
이 향기를 맡으면서 이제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근데 이 꽃 오일들은 사실은 초반, 중반까지는 쓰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아, 그쵸.
꽃 오일들은 호르몬에 영향을 줘서. 근데 이제 후기, 그러니까 팔 개월 이후부터 이제 출산을 앞둔 경우부터만 사용을 하시라는 거 꼭 주의해 주시고요.
맞아요. 음. 그쵸. 아주 중요한 이야기인데, 이 꽃오일은 정말 임신 그 초기에는 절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네, 후기니까 지금 사용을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베르가못 에센셜 오일이 있습니다. 베르가못 에센셜 오일은 저 통증도 완화시켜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그리고 우울한 내 마음을 이제 어, 좀 즐겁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음. 이것도 시트러스 계열, 귤, 귤 계열이거든요. 그래서 기분을 좀 좋게 만드는 그런 향이 나죠.
네. 네네. 그래서 이 오일을 넣어서 이제 통증 완화 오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잠깐만요.
네.
중간에 세지 말라고 마개가 있습니다.
음.
아, 네.
소독을 할게요. 먼저 소독을 하고 호호바부터 넣을게요.
네, 호호바를 한, 네, 이분의 일 정도 넣어주시겠습니까?
반 정도. 네, 호호바 오일을 반 정도 넣고 보존제 넣을까요?
네. 네, 보존제 넣어주십시오.
네, 보존제 일 그램.
네. 음, 일 그램 넣어주십시오.
네, 일 그램은 찍, 찍, 찍 이 정도 하고, 그리고 에센셜 오일을 넣을게요.
음. 네, 이제 버가못을 넣는데, 버가못 세 방울을 넣으시고요.
네. 네. 버가못이 어쨌든 제일 안전한 오일이죠. 이 중에서 귤 계열이니까 세 방울.
음. 네, 그다음에 로즈 제라늄 한 방울을 넣어주시겠습니다.
네, 로즈 제라늄 한 방울.
로즈 제라늄 같은 경우에는 또 그 균형 오일이라고도 합니다.
방울.
호르몬의 균형도 맞춰주고, 그리고 뭐 또 피지, 얼굴에 발랐을 때는 피지의 밸런스도 맞춰줍니다.
음.
피지 균형. 그리고 성격적으로 내가 굉장히 막 울분에 찼을 때 또 그 어떤 감정의 균형도 맞춰주고, 너무 처져 있을 때는 또 올려주고.
음. 올려주고, 네.
그래서 우리가 네네, 흔히 <laughs> 말하는 균형 오일이라고 합니다.
조울증 있을 때 좋겠네요. <laughs> 음, 네.
그래서 로즈 제라늄을 이제 한 방울 넣어, 예,
한 방울 넣었고요. 라벤더, 라벤더 두 방울 들어갈게요.
두 방울 넣었고요. 네,
똑똑 두 방울.
네. 그리고 일랑일랑 한 방울 넣으시겠습니다.
네.
일랑일랑은 이제 진짜 막, 향기를 맡고 있으면 <laughs>
유, 유혹하는 향.
일랑일랑 한 방울.
네. 그 일랑일랑 꽃이 그 인도 쪽에 가면은 굉장히 많이 피고 있는데요. 그 인도네시아나 이런 데 가면은 첫날 밤에 일랑일랑 꽃을 침실에 이렇게, 이렇게 많이 뿌려 놓는다고 하잖아요.
아, 아. 왜일까? 자, 클라리세이지 한 방울.
네, 이제 네, clary sage는 정말로 이렇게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요. 어, 출산 직전에는 clary sage랑 자스민 오일을 같이 블렌딩을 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은 출산의 시간도 줄여주, 예, 예, 줄여준다고 그 어떤 그 자료에 의하면은 최고 세 시간을 자료, 어, 줄여줬다라는 말이 있는데 실제로 출산 시에 진짜 일 분 일 초가 길지 않습니까?
시간을 단축할 수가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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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미리 이런 걸 블렌딩해서 발라주시면은 이제 아이를 그 출산하실 때 좀 많이 통증으로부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출산 전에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네. 그리고 나머지를 이제 이 호라, 호호바 오일, 어, 큰일 날 뻔.
네, 호호바 오일로 채워, 네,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호호바 오일로 채울게요. 네, 호호바 오일로 채웠습니다. 스포이드도 소독을 하고.
네, 그리고 잘 섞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요- 이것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날짜를 적어주시고 언제 만들었고 어떤 용도로 만들었다라는 것을 기록을 해주시면은 어, 이제 사용하시기에 좀 편하시겠죠.
네.
맘스데이를 통해서 다양한 아, 오일을 아마 만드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 오일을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어떤 오일이 어떤 건지 좀 구분이 안 되시면 안 되니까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사용하실 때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아요. 네. 제가 여기다가 통증, 우울 이렇게 썼어요.
네.
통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왜 후기로 갈수록, 그러니까 임신 후기로 갈수록 막 허리도 아프고 점점 배가 <laughs> 커지면서 막 뭐 다리도 아프고 막 이럴 때, 그럴 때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임신 기간 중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뭐 다른 그, 네, 파스 계통을 이렇게 바를 수도 없는 거고 그런데 그럴 때 이런 이제 마사지 오일로서 마사지를 해주면은 내가 그 우울한 기분도 완화시키고 또 통증도 완화시키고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함부로 아무거나 어, 할 수가 없죠. 네. 네, 속뚜껑 안 났어요.
네, 한번 <laughs> 만들어 보시고 싶으신 생각 없으신가요?
왜 없어요? <laughs> 있죠. 특히나 어, 다른 것보다도 출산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음, 그렇죠. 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통증 완화 오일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일랑일랑, 제라늄, 클라리세이지, 베르가못, 라벤더 오일을 사용했어요.
네, 네. 자, <laughs>
그러면 어, 통증 없이 순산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칠게요.
음, 네, 감사합니다.
안녕.